람보르기니 신형 아벤타도르 S 로드스터 공개 주목. 람보르기니가 육 일 현지 시각 유럽에서 최고의 성능과 스타일을 갖춘 신형 아벤타도르 S 로드스터를 공식 공개했다. 사진, 람보르기니 아벤타도르 S 로드스터. 기존 아벤타도르에서 S 배지를 다른 람보르기니는 여기에 로드스터 버전도 추가하며 라인업을 완성했다. 육 점 오 리터 자연흡기 브이십이 엔진에서 뿜어져 나오는 최대 칠백사십 마력 출력은 이제 오픈톱으로도 감상할 수 있다. 최대 토크는 오천오백 revolutions per minute에서 칠십 점 사 킬로그램 을 발휘한다. 사진, 람보르기니 아벤타도르 S 로드스터. 람보르기니 아벤타도르 S 로드스터는 지붕 개폐 시스템으로 인해 오십 킬로그램의 무게가 늘어났지만 칠 속 아이에스알 기어박스와 상시 사륜 구동의 빠른 반응 속도로 영에서 백 킬로미터 퍼 아워까지 단 삼 초 만에 주파하는 가속력을 선보인다. 이는 쿠페보다 영 점 일 초 느린 기록이지만 최고 시속은 쿠페와 동일한 삼백사십구 킬로미터 퍼 아워까지 올라간다. 사진, 람보르기니 아벤타도르 S 로드스터. 아벤타도르는 아벤타도르 S로 올라오면서 새로운 액티브 서스펜션과 새로운 사륜 스티어링, 그리고 이지오 드라이빙 모드로 향상된 핸들링을 선보였다. 이 모든 기술들은 이번 로드스터에도 동일하게 적용되며 즉각적인 반응과 놀라운 정밀성을 보여줄 것으로 기대된다. 사진, 람보르기니 아벤타도르 S 로드스터. 또한 아벤타도르 S 로드스터의 active rear wing은 쿠페보다 백삼십 퍼센트 강력한 downforce를 보장하며 하부에는 이십 인치와 이십일 인치 전후방 휠이 피렐리 P 제로스 커스텀 타이어와 함께 장착되어 위용을 자랑한다. 차량 전방 범퍼도 새롭게 디자인되어 쿠페와 차별성을 두었다. 사진, 람보르기니 아벤타도르 S 로드스터.
람보르기니는 아벤타도르 S 로드스터 운전자를 위한 커스텀 프로그램을 추가로 제공하는데, 사용자는 육 킬로그램 무게의 하드톱에 탄소 섬유 마감을 입히거나 실내 알칸타라 인테리어 색상과 동일한 색상을 적용할 수 있다. 하드톱은 전방 보닛 아래에 위치한다. 사진, 람보르기니 아벤타도르 S 로드스터. 람보르기니 아벤타도르 S 로드스터는 다음 주에 열리는 프랑크푸르트 모터쇼에서 모습을 드러내며 올해 말 예약 주문을 통해 내년 상반기 배송이 시작된다. 유럽에서의 차량 판매 가격은 세전 이십칠만 오천 유로, 한화 기준 삼억 칠천만 원 부터이다. 사진, 람보르기니 아벤타도르 S 로드스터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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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진, 람보르기니 아벤타도르 S 로드스터.